원셰프의 행복식탁에서 전통 닭갈비를 협찬받았습니다. 야채들이 신선하고 정말 너무 푸짐하네요. 식용유를 두른 뒤 모든 재료를 넣어주세요. 닭갈비가 푸짐하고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. 재료 준비 없이 바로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가격도 저렴하고 양도 엄청 많네요. 중간불로 천천히 익혀주시면 됩니다. 캠핑용이나 선물용으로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혼술 혼밥으로 너무 좋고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살짝 매콤하지만 냄새가 정말 너무 좋네요. 가족끼리 간편한 식사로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고기가 충분히 익으면 불을 꺼주세요. 조리 방법도 정말 간편하고 맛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예쁜 접시에 옮겨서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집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닭갈비가 정말 너무 부드럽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. 밥이랑 볶아서 먹어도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원셰프의 행복식탁에서 판매하고 있는 전통 닭갈비를 한번 추천드립니다.